드디어 갑니다. 브라운슈바익. 너무 설레요. 오랜만에 여행인데 날씨도 좋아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.
얼굴에 반이 가려지네요. <laughs> 아, 간다 간다.
fünfundvierzig von Gleis L und R E zehn nach Bad Harzburg über Hildesheim. Abfahrt zwölf Uhr.
그러기.
비셀에서 드레스덴까지 일곱 시간 걸린다.
Erreichen wir dann gegen dreizehn Uhr fünfzehn.
안 열린다. 도착! 우리 어디로 나가야 되지? 도착!
지연 언니까지 오면은
아, 그러면 거, 그거 보내줄게. 그냥 그 Hauptbahnhof에서 나와가지고 그냥 무조건 직진만 계속하면 집이거든?
안녕! 드디어 왔어.
드디어 만났어.
삼 년 만에.
안녕!
안 나오는 거 아니야? 저 건물? <laughs> 아니, 역시 S.
아! 여러분, 오세요.
안 예뻐?
프레임에 담아봤자
아, 야, <laughs> 아니래.
작은 소도시 시내 같은 데가.
동네가 되게 다양하다.
여기 배고.
아이고, 또 이게 아메리칸 치즈케이크라고 다리 팔 하나씩 들고 잡고 이렇게 들고
아, 그럼 괜찮다. 너무 귀엽다 여기.
그러니까.
오.
예쁘다. 뭐 하는 건물일까?
그러니까. 어머.
뉴요커라고 써있.
어. 언니의 직장. 그러니까 진짜 멋있다.
어, 여기서 진짜.
언니도 나와줘야지. 진짜 예쁘다. 어머.
유럽이에요.
진짜 유럽 같아.
진짜 이제 이제 계속 유럽에 계셨잖아요.
그 무기를 그냥 쭉 이렇게 계속. 그, 그 변호사 살.
어, 여기 꽃피면 예쁘겠다, 나.
아.
그치? 이 거리 이렇게 쭉.
의사들도 다 여기 사네.
뭐 하나 안 특이한 게 없네. 그러니까. 진짜.
나 변기 위에 사 그거 봐서 그림?
어머.
갑자기 앉았어.
귀여워라.
에이, 예뻐. 뭐야? 뭐가? 진짜 많다. 뭐.
So ein paar Picasso und Findus.
꼬리 뭐야? 꼬리 갑자기 이리 자리 잡아.
불은 끄고.
안 터지게 조심.
먹네. 아, 배고팠나 보다. 미안해.
우리만
요리하느라 정신없었지.
자, 뭐.
아.
자, 앉으세요, 일단.
네.
자기 맞죠?
자기야, 잘 말아줘. 이렇게 앞에 놔줍시다.
건강하게.
이런 거 하나로도 막 까르르 써도 될 것 같은데? 아, 없어도 돼?
응.
오케이.
멋있다. 역시 한두 번 아닌가 봐.
엑스엑스.
아, 기분 좋다.
맥주 주세요.
아, 얘들아, 이거 Braunschweig 맥주인데 깔끔해.
우와.
신기하다.
깨끗한 맛이야.
이렇게 정화시키는
아, 경건하네, 경건하다.
마음이 깨끗해진다.
행복하다.
깨끗해져.
야, 젓가락 없는 애 뭐야?
섞어주십시오.
아, 섞어. 섞어, 섞어. 근데 이거 안 쓴 거니까. 간이 딱이에요.
딱이에요.
근데 이거 내가 먹어버렸네? <laughs> 씻어줄게. 씻어줄게. 찍어주라. <laughs> 아, 이게 맥주가 약해서 시작으로 참 좋네.
와, 잘 딴다.
그러게.
어, 근데 얘는 나이가 많은데도 핑크 젤리네.
음, 아이고 귀여워.
오잉.
그르릉.
오잉.
먹자, 먹자. 미쳤다. 아니고 빨리 간대요. 근데 이거 너무 식탁보 더럽게 써서 어떡해?
여기 왜 사람들이 이렇게 심더라고.
예뻐.
어.
음,
되게 자연스럽게 잘 심었다.
그러게.
봐봐, 이거 심.
우와, 진짜 토끼가 있어.
진짜.
와, 간다.
이렇게 끝까지 오는데 안 가?
먹느라 정신없어.
오.
아, 진짜? 응. 어.
네.
진짜? 오.